하나님의 말씀은 요한 3서입니다. 제가 1절부터 4절까지만 읽겠습니다. 장로인 나는 사랑하는 가이오 곧 내가 참으로 사랑하는 자에게 편지하노라. 사랑하는 자여, 네 영혼이 잘된 같이 네가 범사에 잘되고 강건하기를 내가 간구하노라. 형제들이 와서 내게 있는 진리를 증언하되 내가 진리 안에서 행한다 하니 내가 심히 기뻐하노라. 내가 내 자녀들이 진리 안에서 행한다 함을 듣는 것보다 더 기쁜 일이 없도다. 아멘. JTBC에 보면은 차이나는 클래스라는 프로가 있어요. 그 프로에 요즘 정말 많은 사람들이 관심 있게 읽는 정의란 무엇인가라는 책이 있습니다. 그 책의 저자 하버드 대학의 마이클 샌더스가 통화로 연결을 해서 서로 강의하고 또 질의하고 답하는 것을 보았습니다. 그걸 보면서 이런 생각을 좀 해봤어요. 정말 목사님이 어릴 때에는 우리 대한민국이 참 가난한 나라였어요. 그러나 지금은 세계에서도 모든 사람이 부러워할 만큼 부유한 나라가 되었어요. 그런데도 우리 주일 학생들 또 어린 아이 자녀들이 행복하다는 생각을 가지지 못해요. 여기에는 먼저 신앙의 교육자로서의 강한 책임감을 느낍니다. 사회가 잘못된 것이 아닙니다. 이 세상은 어쨌든 간에 경제적으로 부유하게 살도록 교육도 해야 되고 또 일도 해야 됩니다. 그러나 교회는 뭘 해야 되는가? 신앙의 교육은 뭔가? 그런 경제적인 부유함이 모든 사람에게 혜택이 되어서 누구나 불평하지 않는 사회가 되게 하는 것이 하나님께서 교회를 세우신 목적이고 또 주일학교의 목적이라고 생각합니다. 이런 부분에 대해서 고민이 한국 교회는 좀 없는 것이 목사로서 여러분들에게 죄송하고 안타까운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 마이클 샌더스가 강의하면서 정말 정의가 뭔가? 여러분, 신앙적으로 보면은 가장 좋은 사회는, 좋은 나라는 뭐냐면은 공평한 나라가 돼야 돼요. 누구나 열심히 일한 만큼 정당한 대가가 주어지는 사회. 그런데 세계 최강이라고 하는 미국에도 불공평이 존재하거든요.
그런데 목사가 아닌 하버드 대학의 마이클 샌더스가 그런 부분에 대해서 고민하면서 쓴 책이 정의란 무엇인가라는 겁니다. 2주간에 걸쳐서 강의를 했는데 2편에 보면은 교육에 대한 이야기를 합니다. 교육에 대한 이야기를 하면서 뭐라고 하는가 하면은 정말 미국에 있는 학생들이 열심히 공부를 한대요. 그래서 동부의 유명한 대학들 아이비리그에 들어가기 위해서 열심히 공부를 해서 합격을 했는데 문제는 어디에 있는가 하면은 거기에 나온 아이들이 사회에서 성공적이고 좋은 일자리에서 살아간다는 거예요. 그런데 무엇이 문제냐면은 그 아이들이 자기가 수고하고 노력해서 이렇게 자기는 누리며 사는데 그러지 못한 사람들, 실패한 사람들은 잘못 살아서 그렇다고 하고 당연시 여긴다는 거예요. 그래서 미국의 사회는 점점 빈부의 격차가 커져가고 또 유리천장이라는 이런 사회가 되어져 간다라는 거예요. 이걸 어떻게 해결할 것인가 라는 고민을 했더라고요. 사실은 그런 고민은 목사에게 있어야 되고 주일학교 교사들에게 있어야 되고 그 고민이 우리 학생들을 올바로 키워나가는 것에 원동력이 돼야 되는데 정말 우리 한국의 목사님들은 저런 고민이 있는가 내 스스로에게도 반성하는 그런 기회였어요. 그런데 그 샌더스의 이야기에 참 재밌는 이야기가 있습니다. 뭐라는가 하면은 전부 아이들이 자기가 노력을 해서 좋은 대학을 갔다고 생각하는데 사실은 그렇지 않다는 거예요. 아이비리그에 들어가 있는 학생들의 형편을 보면은 좋은 가정에서 태어나서 좋은 환경에서 공부한 아이들이 훨씬 더 많이 간다는 거예요. 그런데 그런 환경의 요인이 다른데도 아이들은 자기의 노력으로 자기의 능력으로 그런 것을 성취했다고 하는 것이 문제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런 것들을 제도적으로 바꿀 수 있는 것이 뭔가 물으니까 참 만화 같은 이야기로 마치는데 뭐라는가 하면은 이런 이야기를 해요. 아이비리그에 지원하는 학생들이 매년 4만 명 정도 되는데 들어가는 학생은 2천 명 정도 된다는 거예요. 하버드인가 아이비리그인가 전체는 모르겠지만, 그런데 어떻게 해야지 나는 노력을 해서 내 능력으로 들어갔다고 생각하지 않고 그러지 못한 사람들을 생각하는 사람이 되게 하느냐 하는 문제를 이렇게 말해요. 합격한 사람하고 떨어진 사람의 차이가 그렇게 안 크다는 거예요. 다 똑같이 노력을 했다는 거예요.
그런데 결과는 너무나 다르다는 거죠. 그걸 상쇄하는 방법이 일정한 자격시험은 치자. 그런데 자격시험을 쳐가지고 합격과 불합격은 뭐로 하는가? 제비 뽑기로 하자 하는 거예요. 그래서 제비가 뽑혀서 당첨되면은 들어가고 그러지 않으면은 탈락을 하는데, 그렇게 하면 어떻게 되는가 하면은 합격한 아이들이 내가 잘나서 내 능력으로 된 것이 아니고 운으로 되었다. 또 그 대학에 들어가지 못한 아이들은 자기가 노력이 부족하거나 능력이 부족한 것이 아니라 운이 없어서 그렇다. 이런 생각을 한다는 거예요. 그래 되면은 잘된 사람도 내가 잘나서 된 게 아니라 운으로 된 거기 때문에 뻐길 이유도 없고, 또 떨어진 사람도 운으로 떨어진 기 때문에 그렇게 낙담할 필요도 없다라는 이야기예요. 자, 여러분, 이 말씀이 굉장히 성경적인 말씀 중에 하나예요. 성경은 뭐라고 이야기하면 오늘 본문에도 가이오와 디오드레베, 다음 주일 더 자세히 여러분들에게 설명을 하겠지만은 참으로 사랑하는 가이오라고 했는데, 참으로 요 말은 뭐냐면은 진리 때문에, 진리 때문에라는 말은 하나님의 은혜 때문에 사랑하는 가이오라고 그래요. 또 반면에 데메드리오는 하나님의 은혜 안에 사는 사람이 아니기 때문에 본문을 자세히 보면 내면에는요, 너는 지옥 간다라고 말을 하고 있어요. 자, 여러분, 여기에서 우리 한국의 교인들이나 여러분들이 먼저 생각해야 되는 것은 선악에 대한 판별의 기준이에요. 우리는 사회적으로 선악은 사회적인 통념이나 윤리로서 착한 사람, 나쁜 사람 선택을 해요. 또 교회에 오면은 종교적인 규범, 교회가 정한 규범이나 예절에 따라서 잘 순응하는 사람은 선한 사람, 그렇지 못한 사람은 나쁜 사람이래요. 이런 것들은 실제로 성경하고 상관없는 거예요. 하나님하고 상관없는 거예요. 참으로라는 진리 안이라는 말은 무슨 말이냐면은 하나님과의 관계를 말하고 있어요. 하나님과의 관계가 올바로 선 사람은 선한 사람이고, 하나님과의 관계가 잘못된 사람은 선하지 않은 악한 사람이라는 거예요. 그럼 하나님과의 관계라는 것은 열심히 신앙생활 하는 것이 아니고요, 하나님의 은혜 때문에 신앙생활 하는 사람입니다.
하나님과 관계가 나쁜 사람은 하나님의 은혜가 아니라 자기 의로 신앙생활 하는 사람이라는 말이에요. 가이오라는 사람은 데메드리오보다 그렇게 부유한 환경에 있는 것도 아니고 건강이 좋은 것도 아니었어요. 데메드리오는 건강하고 좋은 환경 속에 있었고 어쩌면은 더 교회에 기여하는 일은 데메드리오가 더 컸을 거예요. 그런데 오늘 이 장로는 그 데메드리오는 천국 갈 사람이 아니라고 그래요. 가이오는 오늘 거기에 보면은 네 영혼이 잘된 것 같이 내가 범사에 잘되고 강건하기를 원한다 하는데 별로 그렇게 부유하지도 못하고 건강하지도 못한데 순회하는 전도자들을 잘 대접하는 하나님의 일을 한 사람이라는 거예요. 오늘도 여러분들이 우리 주일학교 졸업하면서 어떤 생각을 가지고 있어야 되는가 하면은, 여러분들이 앞으로 어떤 사회를 살아가다 보면은 열심히 노력을 하는 사람이 먼저 예수 믿는 사람이라는 것을 알아야 돼요. 성경은 행운을 바라지 않습니다. 성경은 뭐라는가 하면은 일하기 싫거든 먹지도 말라고 그래요. 또 그리고 기독교 저서가운데 유명한 죽음에 이르는 7가지의 병이라는 것에 보면은 첫째는 교만한 자, 그 다음에 시기가 있는 사람, 그리고 네 번째가 뭐냐면 나태함, 게으름. 졸업하는 여러분들이 먼저 생각해야 되는 것은 하나님 믿는 사람은 누구보다도 열심히 일하는 사람이어야 돼요. 여기까지는 사회나 교회나 같은데 그 다음이 중요해요. 하나님의 은혜, 하나님의 사랑을 아는 사람은 자기가 수고한 것에 대한, 노력한 것에 대한 올바른 결과가 나타나지 않더라도, 이 세상은요 항상 이런 불공평이 있어요. 좌절하지 않는 사람입니다. 왜? 하나님의 사랑이 그 속에 있기 때문이죠. 저는 우리 주일 학생들이 누구보다도 열심히 이 세상을 살아가고 신앙생활 하는데 여러분들이 노력한 만큼 결과가 나오지 않아도 좌절하거나 하나님 탓하지 않는 사람이 천국 갈 사람이라고 생각하는 그런 주일 학생들이 돼야 돼요.
또 여러분들이 열심히 노력을 해서 좋은 결과가 왔을 때에 내 능력으로 됐다고 생각하면 그 사람은 지옥 가는 사람이에요. 아무리 좋은 일을 많이 하고 일을 한다고 해도 하나님의 은혜 때문에 되었다고 하는 사람은 그러지 못한 사람에게 자기의 수고하고 노력한 결과를 가지고 빚진 마음으로 그 사람들을 배려하는 사람입니다. 마이클 샌드스가 하는 말이 그런 말이에요. 내가 운이 좋았기 때문에 내가 이런 자리에 있는데 운 나쁜 저 사람에게 우월감을 가지지 않고 그 사람을 배려하는 사람이 되도록 제비 뽑기라는 제도를 하자라는 말이에요. 이것이 성경에 있는 하나님의 은혜의 사상입니다. 우리 주일학교 교사들이 학교 선생님과 같이 월급을 받는 것도 아니에요. 그런데 어쩌면은 정말 진심으로 여러분 여기에 선생님들의 축하송이나 이런 걸 볼 때에 그 눈빛이나 모든 면에서 사랑의 마음을 느끼잖아요. 왜 그래요? 여러분들이 이 세상에 살아가면서 열심히 일해서 성공했을 때 하지 못한 사람을 무시하지 않고 배려하는 사람이 되도록. 이것이 하나님이 성경을 통해서 우리에게 하시고자 하는 말씀이고 요한 3서가 이런 놀라운 진리의 말씀이에요. 그래서 목사님 세대, 여러분들의 부모님 세대에는 열심히 일해서 우리나라를 이렇게 잘 사는 나라로 만들었는데 정말 우리 주일학교 출신 여러분들은 우리나라가 경제적으로 잘 사는 것만이 아니고 가난한 사람도 또 살다 보면은 정말 예기치 아니하게 실패의 나락에 떨어진 사람도 좌절하지 않고 그 사람들을 배려하는 이런 사람들이 우리 쉼과 회복 있는 교회에서 배출되기를 바라고, 분명히 천국과 지옥은 있습니다, 여러분. 누가 천국 갈 사람인가? 내가 열심히 노력했는데 좋은 결과가 안 나왔다고 좌절하지 않는 사람, 천국 가는 사람입니다. 열심히 노력해서 좋은 결과가 왔을 때 내가 그랬다고 하고 남에게 우월감을 가지는 사람이 아니라 오히려 그러지 못한 사람의 마음을 헤아리면서 그 사람을 배려하는 사람, 이런 사람이 천국 갈 사람이고, 이런 사람들이 사는 세상은 죽어서 가는 그 천국이 우리 가운데 경험되는 좋은 교회가 될 줄로 믿습니다.
오늘 우리가 설교를 마치고 여러분들과 함께 부를 찬양이요, 예수 사랑하심은인데, 여기에도 보면 찬송가는요 온전한 진리가 아니에요. 진리적이에요. 그래서 조금 내용이 부실할 때도 있어요. 그런데 후렴에 보면은 날 사랑하심, 날 사랑하심, 날 사랑하심 성경에 쓰였네. 요거는 성경에 하나님을 반만 이야기하는 거예요. 성경에 쓰인 하나님은 날 사랑하심. 모든 사람이 나를 싫어한다 해도 하나님은 나를 제일 사랑하는 사람이라는 것이 성경의 내용이. 창세기부터 요한계시록까지 여러분들이 다 암송한다고 해도 이 하나님의 사랑을 알지 못하면은 잘못 읽은 거예요. 두 번째로는 날 사랑하심, 날 사랑하심이 아니라 성경에는 하나님은 나를 그래 사랑하지만은 너도 그래 사랑한다는 거예요. 이것이 여러분 세상의 사랑과 하나님의 사랑의 차이예요. 여러분들이 하나님이 여러분들을 사랑하는 만큼 내 친구도 사랑한다고 성경을 볼 때마다 깨닫는 그런 우리 주일 학생들이 되시고, 마지막에 그분 또 날 사랑하심이 아니라 우리 모두를 사랑하시는 하나님, 그 하나님의 사랑이 점점 커가서 여러분들이 여러분들의 부모님 세대는 우리나라를 이렇게 잘 사는 나라로 만들었는데요. 앞으로 여러분들이 사는 세상은 스마트 시대가 아니고 모빌리티 시대인데요. 그 모빌리티 시대에는 우리나라가 가지고 있는 최고의 기술이 반도체만이 아니고 배터리 기술이 우리나라가 최고라네요. 그런 희망이 여러분들 속에 있는데, 이제는 그렇게 잘 사는 나라만이 아니고 정말 여러분들이 공평한 나라, 누구든지 아무리 가난한 부모 밑에서 태어나더라도 자기가 노력한 만큼 대가가 주어지고요. 또 그 대가가 주어지지 않아도 좌절하지도 않을 수 있는 사회. 더 좋은 결과가 왔더라도 그러지 못한 사람을 무시하는 그런 능력주의가 팽배한 세상 속에서 하나님의 은혜가 충만한 세상을 만들어가는 우리 쉼과 회복 있는 교회가 되어지고, 이번 졸업생들의 출발이 그런 아름다운 새 출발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강한 자나 연약한 자나 그 누구도 비교하지 않고 천하보다도 귀하게 여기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무한하신 은혜와 우리를 창조한 자, 낳은 자이기에 온 천하하고도 비견하지 않는 하나님 아버지의 사랑하심과 우리 가운데 내주하여 그 하나님의 사랑을 받아들이게 하시는 성령님의 감동하심이 오늘도 하나님의 은혜를 받아들여서 좋은 결과가 나왔을 때에 자기 잘났다고 우쭐대지 아니하고 원하는 결과가 나오지 않았더라도 하나님이나 세상을 원망하지도 않고 좌절하지도 않는 믿음의 권속들과 이들이 모여서 남들보다 좀 더 좋은 결과를 가져왔다고 해서 없는 사람 무시하지도 않고 열심히 노력했지만 좋은 결과를 얻지 못했다고 해서 좌절하지도 않는 사람들이 모여있는 주님의 나라의 모형인 쉼과 회복이 있는 교회 위에 예수님이 다시 오신다고 약속하신 그날까지 함께 있을지어다.